미국 악어이며 그것은 짐승입니다.
플로리다의 깊은 수면 아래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 오직 그곳에서 진정한 포식자만이 사라질 때까지.
현재 우리는 미국 악어가 2007년, 즉 약 15년 또는 16년 전까지만 해도 멸종 위기 상태였던 상황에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멸종 위기입니다.
늪지대의 왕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몇 달 동안 무언가가 조용히 청소를 하고 있었다. 과학자들은 당황했다. 결국 어떤 자연생물이 완전히 성장한 악어를 사냥할 엄두를 낼 수 있을까? 라고 그들은 믿었다. 수년 후 생물학자들은 마침내 소름 끼치는 진실을 밝혀냈다. 너무도 무서워서 플로리다 당국은 조용히 자신들의 수로 일부의 새로운 이름을 붙이기 시작했다. 인간 포식자 존들. 이 침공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다. 이 폭로가 생물학계에 충격을 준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전장을 상상해야 한다. 플로리다 에버글레이드라 알려진 거대한 흐린 늪지대다. 토착 왕들. 에버글레이드, 흔히 풀의 강이라고 불리는 은 단순한 경치 좋은 늪지가 아니다. 그것은 느리게 흐르는 물, 톱풀, 맹그로브, 그리고 숨겨진 포식자들로 가득 찬 살아있는 경기장이다. 표면은 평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그 아래는 가장 강하고 똑똑한 생물만 살아남는 냉혹한 세계다. 대대로 두 마리의 무서운 파충류가 늪지 먹이 사슬의 최상단에서 도전 없이 군림했다. 첫째, 강력한 무력을 사용하는 집행자, 아메리카 악어. 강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거의 파괴 불가능한 진정한 민물 전차로 민물이 흐르는 거의 어디에서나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런가 하면 평화롭게 이 영역을 공유하는 아메리카 악어, 덜 화려하고 더 은밀하다. 악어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존경을 요구하는 반면 악어들은 숨는 것을 택하며 염수하구 주변을 맴돌고 맹그로브에 섞여 있다. 악어를 보는 일은 드물었다. 운이 좋거나 나쁘다면 어두운 주둥이가 다시 물밑으로 미끄러지는 것을 목격할 수 있었다. 그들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 두 종은 공존했다. 악어는 민물 영역을 지배했고 악어는 염수 또는 짠물 지역에 머물렀다. 그들은 경계를 존중했다. 자연은 수천 년에 걸쳐 이 균형을 완벽하게 다듬었고 이것은 잘 작동했다. 우리는 그들의 습관, 성격, 영역을 이해했다. 규칙은 명확했다. 그러나 2009년 무언가 변화가 생겼다. 경비원과 늪지 안내원들이 이 미묘한 질서에 금이 가는 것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갑자기 늪지대의 왕들은 불안해 보였다. 경계심을 갖고 방어적이며 두려워하는 듯했다.
처음 경고 신호들. 초기 징후들은 미묘했다. 수십 년 동안 이 물길을 다녀온 베테랑 에어보트 선장들이 속삭이기 시작했다. 한때 햇빛이 잘 드는 특정 산란지에서 우뚝 앉아있던 악어들이 사라져버렸다. 가장 크고 우세한 악어들이 일광욕하던 자리들이 이제는 텅 비어 있었다. 처음엔 악어들이 이동했거나 새로운 영역을 찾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흔한 단서들이 없었다. 발자국도 목격도 새로운 미끄럼 자국도 없었다. 마치 악어들이 그냥 걸어나간 것처럼 혹은 더 나쁘게는 제거된 것 같았다. 그리고 끔찍한 발견들이 이어졌다. 악어와 악어과 동물들의 유해들, 단순한 개체가 아니라 가장 크고 오래되었으며 우세한 개체들의 잔해, 늪지대, 운하, 악어가 절대 있어선 안 될 곳에서 발견되었다. 죽은 몸, 뼈, 절단된 상태, 마치 학살의 희생자 같았다. 생물학자들이 가장 공포에 떨었던 것은 아무런 싸움의 흔적이 없었다는 점이다. 깨어진 둥지도 반쯤 먹힌 시체도 없었다. 오직 침묵만이 흐르고 있었다. 한때 악어들의 울음소리와 물보라로 가득했던 늪은 기이할 정도로 조용했다. 서서히 번식지들은 산란장이 아니라 전쟁터처럼 느껴졌다. 한때 맹그로브 그늘 아래에서 성장하던 새끼 악어들이 북적이던 곳들이 텅 비어갔다. 최상위 포식자가 자신의 서식지를 떠나는 일은 드물다. 그런 일이 벌어질 때는 위협이 현실임을 알 수 있다. 공포가 번지면서 현지인들은 사람과의 공격적인 충돌이 이상하게 증가했다고 보고했다. 원래 인간을 피하고 비밀스러웠던 악어들이 갑자기 어부를 무는가 하면 작은 보트의 그림자를 따라붙거나 지나가는 다리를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었다. 과학자들에게 이 상황은 깊은 혼란이었다. 이러한 행동은 토착 악어들과 맞지 않았다. 뭔가 다른 존재가 최상위 포식자들을 자신의 영역에서 몰아내고 있었다. 첫 번째 용의자, 그리고 왜 그 가설이 틀렸는지. 자연스레 의심은 늘 그렇듯 침입종인 버마 구렁이에 향했다. 이 거대한 뱀들은 처음에 애완동물 무역을 통해 유입되었으며 이미 에버글레이즈에서 무서운 평판을 얻었다. 족제비, 토끼, 주머니쥐 같은 소형 포유류를 급격히 감소시켜 한때 자유롭게 돌아다니던 종들을 멸종위기로 몰아넣은 것으로 알려졌다. 구렁이는 은밀한 매복 포식자다. 몸을 감고 기다리다가 적당한 순간에 공격한다. 심지어 2005년에 거대한 구렁이가 키가 한두 미터인 악어를 통째로 삼키려다 실패한 사건도 있었다. 뱀과의 전쟁이 격화되고 있다는 극적인 징후였다. 이런 역사를 생각하면 구렁이들이 드디어 대범해져 악어, 어쩌면 가장 큰 악어들까지를 공격할 만큼 성장했을 거라는 예상은 타당했다. 그러나 법의학 생물학자들이 잔해를 분석했을 때 그 가설은 무너졌다. 뼈가 으스러진 자국이 없었고 질식한 흔적도 없었다. 이 죽음들은 구렁이의 몸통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 다른 무언가가 살해를 저질렀으며 이번에는 사체 훼손, 사지 절단, 조직적 실종 같은 증거를 남길 만큼 대담했다. 그것이 무엇이든 숨지 않고 있었다.
전환점. 중요한 도시 지역에 가까운 곳, 마이애미 근처의 운해서 돌파구가 찾아왔다. 플로리다 대학교 파충류학 부서팀이 원래 알려진 악어 서식지에서 훨씬 먼 곳에 어린 악어 한 마리를 발견했다. 하지만 이 악어는 보통 악어가 아니었다. 뭔가 잘못된 느낌이었다. 거의 비슷했지만 완전히 같지는 않았다. 주둥이가 더 넓고 무거웠다. 색깔도 친숙한 회록색 대신 올리브 블랙에 가까웠다. 체형은 투박하고 어색했다. 알고 있던 악어들의 왜곡된 거울상 같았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행동이었다. 어린 동물이 아주 공격적이었다. 대담하고 포식자답게 행동했으며 마치 사냥꾼들이 모르는 뭔가를 아는 듯했다. 크기에 비해 과감하게 먹잇감을 공격했고 완전히 자란 토종 악어도 절대 보여주지 않았던 흉포함을 드러냈다. 과학자들은 조직 샘플을 신속히 수집해 보냈다. 그리고 초조한 기다림이 이어졌다. 그 사이 이상한 악어 목격 신고가 계속 들어왔고 정상이 아닌 서식지에서 발견된 공격적이고 유난히 큰 악어들의 보고도 늘어났다. 마침내 DNA 결과가 나오자 침묵이 이어졌다. 변이체도 잡종도 아니었다. 유전자는 명확하게 외래종과 일치했다. 나일악어였다. 즉 늪지대의 새로운 지배자는 아프리카산이었다. 알려진 곳에 숨어있는 괴물. 그 폭로는 폭탄처럼 다가왔다. 온순하고 은둔하는 토종 악어들, 미국 역사상 인간에게 치명적인 공격이 기록된 적 없는 이 점차 다른 대륙에서 온 초자연적인 포식자로 대체되고 있었다. 나일악어는 단순히 강인한 존재가 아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포식자 중 하나다. 그들의 물어뜯는 힘은 최대 5,000파운드 per square inch로 측정되었으며 현존하는 생물 중 가장 강력한 힘 중 하나다. 이 힘은 뼈를 부수고 파손시키며 강철 같은 저항력을 으깨기에 충분하다. 그들은 빠르게 성장한다. 일부 기록에는 이 악어들이 거대한 크기에 도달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으며 수영 능력도 뛰어나다. 시속 35km 속도로 물속을 미끄러지듯 헤엄쳐 육지 위 달리기보다 빠르다. 그들의 치아 구조, 생애 동안 계속 교체되는 60에서 70개의 날카로운 원뿔형 이빨, 은 먹잇감을 즉시 고정한다. 그리고 그들의 사냥 전략, 인내심을 가진 매복이다. 한 번의 빠른 공격, 그리고 물속으로의 격렬한 끌어당김. 많은 희생자들이 몇 초 만에 익사하거나 사지가 절단된다. 아프리카에서 나일악어들은 매년 수백에서 수천 명의 인간 사망 원인이다. 강 근처에 사는 지역 주민들은 그들을 가장 치명적인 포식자로 알고 있다. 물을 찾는 대형 포유류를 매복 공격할 수 있다. 그들은 차별하지 않는다. 포유류, 새, 가축, 심지어 인간도 공격한다. 이제 그런 유형의 포식자가 플로리다의 운하와 맹그로브에서 보이지 않게 헤엄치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이전에 이 늪의 주인이었던 생물을 사냥하며 인간이나 배를 공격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포식자. 만약 통제되지 않는다면 에버글레이즈를 문자 그대로 위험지대로 만들 수 있는 포식자다. 어떻게 그런 일이 발생했을까? 물론 어떤 나일악어도 스스로 대서양을 건너지 않았다.
유일한 현실적인 설명은 인간의 개입이다. 그리고 플로리다에서 보통 의미하는 바는 한 가지다. 이국적인 반려동물 거래. 플로리다는 오랫동안 이국적인 동물 수집가들을 끌어들이는 자석 같은 곳이었다. 파충류, 조류, 포유류 등등. 나일악어 같은 위험한 종의 개인 소유를 특별 허가 없이 엄격히 금지하는 법률에도 불구하고 많은 악어들이 밀수되거나 불법으로 반려동물로서 키워지고 있다. 악어가 성장하면서 위험해지면 주인은 어떻게 할까? 놓아준다. 운하나 늪에 방생한다. 과학자들이 포획된 나일악어에 대해 유전자 검사를 했을 때 모든 샘플은 거의 동일한 결과를 보였다. 이는 그들이 스스로 도착한 야생동물이 아니라는 뜻이다. 아마도 같은 둥지에서 태어난 아주 작은 개체군에서 온 것으로 보인다. 아마도 개인 시설에서 왔거나 감당하기 벅찬 주인이 방생했을 것이다. 무책임한 행동에서 생태학적 재앙이 시작되었다. 몇 번의 무심한 반려동물 방생이 전면적인 침입을 촉발했다. 방생된 악어들은 주변 환경에 섞여들었다. 회록색 사촌 악어들이 이미 그곳에 있었기에 그들의 형태, 크기, 색상이 충분히 비슷해 눈에 띄지 않았다. 한편 조용히 번식하고 강해지고 영역을 확장해 나갔다. 모두 눈에 띄지 않게. 이제 문제는 그들이 어디로 더 이동할 수 있느냐다. 에버글레이즈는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제공했다. 따뜻한 물, 짙은 덤불, 풍부한 먹잇감. 그리고 아마도 가장 위험한 점은 나일악어는 예상보다 더 추위를 견딜 수 있다는 것이다. 즉, 그들의 서식 범위가 남부 플로리다 늪을 훨씬 넘어 북쪽으로 서서히 확장될 수 있다. 위협은 단지 생태학적 문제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존재 자체에 관한 문제, 토종 생물들, 인간들, 그리고 늪 자체의 정체성에 관한 문제였다. 그 후폭풍과 선포된 전쟁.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경보가 울렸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호위원회는 플로리다 대학교와 협력하여 전면적인 공세에 나섰다. 그들의 임무는 침입종인 나일악어 개체수가 스스로 유지되는 악몽으로 번지기 전에 모든 나일악어를 찾아 제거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포획 작전을 시작했고 마침내 세 마리의 성체 나일악어를 그물로 잡았다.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나일악어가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강하며 빨리 번식하는지를 고려하면 단 한 마리만 살아남아도 심각한 위협이 되었다. 이 야수들은 먹이, 영역, 은신처를 놓고 토종 미국 악어들과 경쟁하여 결국 그들을 멸종시킬 수 있었다. 더 나쁜 점은 냉기 저항력이다. 이는 침입이 북쪽으로 확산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잠재적으로 에버글레이드에서 먼 호수, 강, 인간 공동체까지 위협할 수 있었다. 갑자기 카약 타기, 낚시, 하이킹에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지역들의 새로운 경고 표지판이 세워질 수 있었다.
위험, 알려진 인육 식인종, 플로리다의 늪지대와의 관계 전체가 바뀔 수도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생물학적 악몽이 아니었다. 경제에도 위협이 되었다. 침입 파충류와 양서류, 뱀이나 악어 모두를 통해 발생하는 글로벌 손실은 수십억 달러에 달한다. 1986년부터 2020년 사이 침입 양서파충류, 뱀, 도마뱀, 악어, 개구리가 전 세계에 끼친 피해는 미화 177억 달러를 넘었으며 이 중 파충류가 10억 달러 이상을 차지했다. 선택지는 암울했다. 위험한 신종 포식자와 함께 사는 법을 배우거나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었다. 공무원들에게는 유일한 현실적인 방법이 있었다. 근절, 포획 시도, 개체수 조절, 지속적인 감시였다. 그러나 야생동물 애호가들, 보호론자들, 과학자들, 전 애완동물 주인들조차도 이 과정은 쓰라린 경험이었다. 한 종이 인간의 무책임 때문에 죽음을 맞이할 자격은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공안전이 먼저였다. 우리는 침입자가 비단 뱀일 것이라고 희망했다. 사냥할 수 있는 뱀. 하지만 우리가 발견한 괴물은 훨씬 더 끔찍했다. 추악한 진실과 마주할 시간이었다. 때때로 진짜 괴물은 동물이 아니라 그것을 데려온 인간이다. 다음은 무엇인가? 현재 에버글레이드의 산책로를 걷다 보면 전형적인 앞에 악어 있음 표지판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아마도 친절한 당부도 있을 것이다. 악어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하지만 이 새로운 현실에서는 그 표지판들이 바뀔 수도 있다. 곧 그것들은 활발하고 끈질긴 인육 식인종에 대한 경고로 대체될 수 있다. 물 튀기지 말라, 해안가에서 낚시하지 말라, 맹그로브 근처에서 캠핑하지 말라는 경고가 필요할 것이다. 더 이상 아름답고 평화로운 야생지가 아니라 고위험 구역이 되는 것이다. 물결 하나하나가 위험을 의미할 수 있는 장소, 그것은 공포이다. 왜냐하면 이는 야생 자연에 대한 우리의 인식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방식, 자연 근처에 거주하는 방식, 자연을 즐기는 방식을 바꾸기 때문이다. 미디어가 공격이나 실종 사례를 보도하기 시작한다면 관광산업은 붕괴할 수 있다. 카약 여행, 낚시 투어, 맹그로브 보트 투어 모두 취소되거나 엄격히 제한될 수 있다. 비용은 막대하다. 감시, 포획, 격리 프로그램에 수백만에서 수십억 달러가 들어갈 수도 있다. 하지만 돈을 넘어서 윤리적인 무게도 있다. 침입 나일 악어가 문제의 근원은 아니다. 근본 원인은 우리다. 이국적인 애완동물 거래, 서식지 파괴, 잘못된 물 관리, 맹그로브를 대체하는 해안 부동산 개발, 수로를 오염시키는 농장, 농업을 위한 물 흐름 전환 등이 그것이다. 악어들이 도착하기 훨씬 전에 우리는 늪지대의 방어선을 허물었다. 생태계를 분할했고 문을 열어주었다. 그리고 괴물이 걸어 들어오는 것을 지켜봤다. 잔인한 비극은 토종 악어들이 서식지 손실뿐 아니라 인간의 오만 때문에 약해졌다는 것이다. 단연간의 보호 노력 후에 우리는 무관심과 당연으로 그들을 파괴했다. 그리고 마지막 폭탄이 떨어졌다. 아프리카에서 직접 온 최상위 포식자를 그들의 영역에 풀어주고 지배할 모든 기회를 제공한 것이다. 아이러니는 쓰라리다. 진짜 침입.
돌이켜보면 이 문제는 단순히 악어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부주의, 탐욕, 인간의 어리석음에 관한 이야기다. 플로리다의 모든 주요 생물학적 재난, 뱀, 도마뱀, 물고기 등 에는 모두 인간의 손자국이 새겨져 있다. 침입 파충류, 양서류, 포유류는 거의 모두 누군가가 이국적인 애완동물이 멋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들어왔다. 그들은 너무 커지고 너무 위험해졌다. 그리고 답은 항상 같았다. 버려라. 귀여운 파충류의 흑시장 규모는 거대하다. 숨겨져 있고 규제받지 않는다. 그리고 에버글레이드는 그 폐기장이다. 그러나 잔혹함은 단순히 애완동물을 버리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야생생물을 돈으로 대체하는 것이다. 한때 균형을 이루었던 생태계를 고급 콘도, 골프장, 사탕수수 농장을 위해 파괴하는 것이다. 맹그로브, 악어, 물고기, 새들의 자연 산란지 가 고층 호텔로 대체되었다. 에버글레이드의 물 흐름은 농작물과 먼 도시를 위해 우회되었다. 농장과 도로에서 흘러나온 오염물질이 물을 오염시켰다. 자연의 방패는 오래전에 무너졌다. 이미 약화된 토종 악어들은 나일 악어가 도착했을 때 결국 희생될 수밖에 없었다. 우리는 이 일을 저질렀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고치기 위해 싸워야 한다. 어두운 미래 아니면 깨우침의 신호? 만약 그 나일 악어들이 발판을 마련하고 짝을 찾아 번식에 성공한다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습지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더 어둡고 더 위험한 습지요. 놀이용 산책로가 출입 금지 구역이 되고 가족들이 단지 낚시를 하거나 물가에서 소풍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목숨을 위협받는 곳입니다. 그 습지는 더 이상 황야가 아니라 사람이 접근해서는 안 되는 위험 구역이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우리 수영장에 악어가 있다는 이야기는 나일 악어가 불러올 악몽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 가장 큰 피해는 생태계에 올 것입니다. 토착 악어인 아메리카 악어는 국지적으로 멸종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새, 포유동물 등 전체 개체군이 압력으로 인해 붕괴될 수 있습니다. 습지는 본연의 정체성과 균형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물이 단순히 카약이나 낚시를 위한 장소가 아니라 두려움의 장소가 되는 미래입니다. 인간은 끊임없는 위험 속에 살아가야 할지 아니면 우리가 풀어놓은 포식자와 전쟁을 벌여야 할지 선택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이 늪지에서 나일 악어가 숨어 있는 것을 발견한다면 대규모 사냥과 제거 프로그램을 지지하겠습니까? 아니면 포획과 재배치를 주장하겠습니까? 더 인도적인 해결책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위험이 너무 크다고 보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내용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단 한 번의 부주의한 애완동물 방출이 전체 생태계를 바꿀 수 있다면 지식과 인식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진정한 보호책일 수 있습니다.